네, 어, 이거 몇 번째 녹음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처음에는 녹음기를 안 켜고, 어떨 때는 영상 녹화를 프로그램을 안 켜고 해서 한 세네 번째 지금 <laughs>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올렸던 영상은 녹음기가 끊겨가지고, 아, 네. 그러면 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 다룰 ICO 프로젝트 유니버, Universa 블록체인 프로토콜이고요. 당연히 보시다시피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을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러시아 쪽에서 진행되고 있고요. 씨이오랑 그리고 어드바이저를 봤을 때 좀 괜찮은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했고요. 차세대 플랫폼, 그러니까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는 뭐 아니면 도인 것 같아요. 성공을 하거나 성공을 해가지고 뭐 지금의 이더리움 같이 굉장히 평, 고평가를 받거나 아니면은 아무도 안 쓰는 <laughs> 토-, 블록체인에 대해서 그냥 사장이 되거나. 근데 어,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뭐 기술적으로 뭔가 이게 뛰어나다 그런 거보다는 그냥 씨이오랑 어드바이저를 봤을 때 어, 나쁘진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기존 블록체인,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느리고 거래 비용이 비싸죠. 예. 거래 풀은 계속 커지고 있지만 그걸 못 따라잡기 때문에 계속해서 뭐 하드포크, 뭐 비잔틴 포크 그런 걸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못 따라잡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차세대 블록체인은 이제 뭘 만족을 시켜야 되냐? 그럼 첫 번째 간단해야 되고, 두 번째 비용이 싸야 되고, 세 번째 빠른 거래 속도, 네 번째 smart contract를 지원을 해야 되고, 다섯 번째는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찾아봤는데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 이거는 패스. 네. 아, 예. 뭐 기술적인 특징은 이건 것 같아요. 기존 참여자 기반 컨센서스가 아니라 네트워크 기반 컨센서스로 돌아가기 때문에 좀 더 빠르다. 그게 장점인 것 같고요. 기술적, 기술적으로는. 어, 그리고 이쪽에서 어필을 하는 거는 비트코인에 비해서 빠르고 굉장히 싸다. 그리고 여러 가지 확장성을 갖는다. 근데 이거는 비트코인이 사실 기술적으로 뛰어나진 않아요. 예, 누구나 알죠. 근데 왜 가격이 비쌀까, 가치를 가질까는 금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 기반으로 거래를 하죠. 비트렉스를 보면은 비트코인으로 먼저 환, 환전을 한 다음에 거래가 되고, 아, 이더리움도 되긴 하, 하지만, 네.
어, 그래서 비트코인에 비해서 기술적으로 뛰어난 거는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을 표방하는 데에서는 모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하지만 뭐 비트코인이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제 생각에는 아마 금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치는 올라가거나 아니면 현재 가치를 유지를 하지 않을까. 예. 비트코인이 망하는 거는 아마 두 가지일 거예요. 기술적으로 문제가 일어나서 망하거나 아니면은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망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네. 아, 이제, 이제 Universa 블록체인을 통해서 어떤 걸 할 수 있냐인데 다양하게 할 수 있죠. 이더리움 기반에서 지금 다양한 분야 그리고 다양한 ICO 프로젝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Universa도 나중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그런 형태를 띨 것 같습니다. 네. 어, 팀의 씨이오를 보면은 좀 유명한 사람인 것 같아요. 어, 러시아 아이티 회사의 씨이오였고요. 뭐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창립자이기도 하고 비트코인 뭐 프로젝트도 간, 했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리버랜드 경제위원장이기도 하고 어, 제일 어, 근거는 구글에서 쳤을 때 이름이 있기 때문에 유명한 사람인 것 같다. 좀, 어, 그렇게 생각을 하, 했습니다. 네. 어, 팀 이거는 캡처가 좀 옛날 건데 최근 거를 보면은 굉장히 많아요. 아, 팀 구성을 보면은 어, 개발자가 열두 명, 모바일 개발자가 아홉 명, 여덟 명의 큐에이 제품 검증 인원, 다섯 번, 아, 다섯 명의 디자이너, 세 명의 피엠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규모죠. 이 정도면 ICO 프로젝트 하면서 이렇게 큰 규모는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어드바이저. 이쪽 두 명은 뭐 회, 뭐 펀드 쪽 그리고 뭐 금융 쪽 뭐 그런 쪽이었는데 저는 이 아저씨만 봤어요. 예, 존 맥아피. 까리하게 생겼죠. 어, 백신 회사 존, 아, 메가피라는 백신 회사 시, 대빵이에요. 어, 보시, 좀 백신에 대해서 조금 아, 아시는 분들은 어, 아실 텐데 메가피라는 회사를 차렸었죠. 예. 지금은 인텔에서 샀다가 또 다시, 다시 팔긴 했는데 아무튼 창립자라는 거. 예. 그 점에서 저는 어, 이게 괜찮은 프로젝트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리고 보안성도 좀 뛰어나지 않을까. 왜냐면 백신 회사 대빵이 시, 어드바이저로 붙었기 때문에. 네. 그런 점에서 이 프로젝트가 좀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드바이저 그리고 씨이오를 봤을 때.
네, 로드맵이고요. 뭐 특별할 건 없, 없어요. 그냥 대략적인 진행 방향 정도 나와 있죠. 예. 삼 분기에 토큰 세일 시작하고 지금 시작을 했고, 사 분기에 뭐 스마트 토큰 첫 출시, 에, 뭐 이런 로드맵을 갖고 적당히 네, 분기별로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어, 아이씨오는 오늘 시작을 했고요. 싱가포르 주관으로 진행을 합니다. 하드 캡은 구십구 엠. 지금 십일, 천만, 천백만 정도 모금이 됐고요. 날짜별로 보너스 비율이 정해지기 때문에, 어, 하실 거면 빨리 하시는 게 조-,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정확히 보너스가 아니라 날짜가 지나면 지날수록 비싸져요. 예. 예, 장점은 기존 blockchain, 아, 플랫폼에 비해서 기술적으로 뛰어나요. 이건 뭐 당연한 거고. 네. 어, 아직 그 러시아 쪽에서 가상화폐, 아, 가상화폐가 아니죠. 죄송해요. 암호화폐, 암호화폐가, 암호화폐 아이씨오가 그렇게 많지 않죠. 아이씨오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좀 블루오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세 번째, 굉장히 팀이 많죠. 네, 크죠. 그거에서. 그리고 네 번째, 씨이오가 유명하고 어드바이저도 유명하고, 존 메가피 그 아저씨만요, 일단. 네. 단점은 뭐 기존 blockchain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애들, 그리고 다른 이제 blockchain 프로젝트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과연 이기고 살아남을 수 있냐, 그거겠죠. 네. 그럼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번 영상은 잘 녹음이 돼서 보여줘야 할 텐데, 네, 걱정이네요. 네, 감사합니다.